안녕하세요. 연예인렌터카 박주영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소비가 위축되면서 정부가 강경책을 들고 나왔습니다. 오는 6월까지 역대 최대폭의 개별 소비세 인하 정책을 시행 중이라는 사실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거기에 더해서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해 저희 연예인 렌터카에서 특가 프로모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살펴보기 전에 저희가 이 특가 프로모션 차량을 선정한 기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연예인렌터카 특가 프로모션 차량 선정 기준. 첫째, 많은 고객분들이 선호하는 차종일 것. 둘째, 무옵션 차량, 즉 흔히 말하는 깡통차가 아니라 많은 분이 찾으시는 트림의 옵션. 셋째, 계약 후 영업일 기준 약 일주일이면 고객 인도가 가능한 즉시 출고 차량. 넷째, 선수금과 보증금, 즉 초기 비용이 0원일 때의 투명한 최저가 렌탈료. 다섯째 기준은 저희 연예인 렌터카만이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차를 받으실 때 보통 탁송 기사님만 만나시죠? 연예인 렌터카에서는 상담하신 연예인과 계약하시면 해당 연예인이 직접 차를 고객님에게 가져다 드리는 특급 서비스까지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5가지 기준을 포함해서 특가 프로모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이 특가 프로모션 차량에 어떤 차종들이 있는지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탈 수 있는 패밀리카를 찾는 분들이 주목하셔야 할 차량입니다. 최신형 모델의 저렴한 렌탈료, 게다가 즉시 출고 가능한 장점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SUV 기아 쏘렌토입니다. 쏘렌토는 2.2 디젤 2륜 5인승의 프레스티지 트림으로 준비했습니다. 옵션은 드라이브 와이즈, 10.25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projection LED 헤드램프, rear combination 램프, 20인치 sputtering 휠이 포함된 스타일 옵션과 외장 색상은 Snow White Pearl, 내장 색상은 Saddle Brown. 네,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차량의 가격은 3,658만 원인데요. 렌탈료는 57만 460원입니다. 혹시 연예인렌터카 채널 구독하고 계신가요? 구독은 안 하시더라도 영상을 꼼꼼하게 챙겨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기억하실 텐데요. 출고 대기 기간이 6개월 이상 소요되는 GV80 차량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해드린다고 저희가 약속을 해드렸죠. 즉시 출고는 물론 특가 프로모션까지 적용해서 최저가로 가솔린과 디젤 차량 모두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GV80 2.5 가솔린 4륜 7인승 모델입니다. 옵션은 Driving Assistant Package 1, 파노라마 선루프, 20인치 미쉐린 타이어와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장착돼 있고요. 외장, 내장 색상 모두 블랙인 이 차량의 가격은 7,020만 원, 렌탈료는 105만 8,100원입니다. 자, 이어서 디젤 차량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GV80 3.0 디젤 4륜 7인승에 옵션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1, 파노라마 선루프, 20인치 미쉐린 타이어에 역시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장착돼 있고요. 외장, 내장 색상 모두 블랙인 이 차량의 가격은 7,420만 원, 렌탈료는 114만 9천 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연예인렌터카 5월 특가 프로모션 차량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저희 연예인 렌터카에서 소개해 드렸던 이 5월 프로모션 차량은 긴 대기 기간 없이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대수 한정으로 진행하다 보니 너무 늦게 연락을 주시면 재고 소진으로 계약이 안 되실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차량을 구입하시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서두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내가 원하는 차량이 특가 프로모션 차량으로 선정되지 않아서 아쉬운 분들 계신가요? 렌트사가 진행하는 특가 프로모션 차량도 많이 있으니까요. 실망하지 마시고 연예인렌터카 문의 전화 1644-2858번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은 물론 좋은 조건으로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달의 특가 프로모션 차량 안내는 앞으로 매달 진행될 예정입니다. 6월에는 더욱 핫하고 좋은 조건의 차량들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